안녕하세요. x-lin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96년 1월 브라질 도시 Varginha시에서 추락한 UFO와 이 UFO에서 탈출한 외계인들이 목격됐었던 충격적인 사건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Varginha 사건은 도시 인근 들판에 UFO가 추락했을 뿐만 아니라 해당 UFO를 탑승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외계인들이 도심거리를 배회하다 시민들에게 목격되었고 심지어 브라질 군부대까지 출동하여 이 외계인들을 생포했다고 알려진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 믿기 어려운 사건은 지난 2022년 10월 James Fox 감독의 Moment of Contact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가 공개되면서 다시금 화제를 일으킨 바 있습니다. 1996년 이 사건이 발생한 이후 25년 만에 미국의 James Fox 감독이 브라질 Varginha시를 직접 방문하여 당시 목격자들을 만나고 이들이 증언하는 모습을 다큐멘터리 영상으로 담았는데요. 당시에 연루되었었던 새로운 증인들까지 확보하면서 이 사건의 신빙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 Varginha 사건은 당시 많은 마을 사람들이 UFO의 비행과 추락을 목격하고 거기다 10대, 20대의 소녀 3명이 추락한 UFO에서 탈출한 것으로 추정되는 외계인을 직접 목격했는데요. 이 소녀들은 지금도 당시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으며 목격 당시 참기 힘들 정도로 강한 암모니아 냄새가 났다고 증언합니다. 소녀들은 외계인이 마른 몸매의 갈색 피부와 크고 붉은 눈, 그리고 머리카락은 없으며 두상 위쪽에 흡사 뿔과 같이 세 곳의 돌출 부위가 있는 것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소녀들의 어머니 역시 소녀들이 외계인을 목격했다는 장소를 방문해서 외계인 것으로 추정되는 발자국을 확인하고 현장에 강한 암모니아 냄새를 맡았다고 정확하게 동일한 증언을 합니다. 당시 마을에 브라질 군부대가 급파견되면서 외계인 수색작전에 투입되어 실제로 외계인을 생포한 군인이 있는데 이런 사실을 증언한 브라질 군인의 여동생은 애석하게도 자신의 오빠는 외계인을 직접 손으로 생포한 이후 며칠 지나지 않아 원인을 알 수 없는 갑작스러운 피부병으로 사망했다고 증언합니다. 외계인과의 접촉을 통해 무엇인가에 감염되어 사망한 게 아닌가 하는 무서운 생각이 드는데요. 2023년 4월에 등장한 브라질 법의학자 자니니 박사에 따르면 본인이 직접 Varginha 사건에서 외계인의 손을 대고 사망했던 군인을 확인했고 그 군인의 면역체계에 치명적인 박테리아를 찾았다고 증언하면서 외계인을 통한 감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에서는 직접 외계인을 목격한 3명의 소녀와 사망한 군인을 증언한 군인의 여동생 외에도 오랜 망설임 끝에 결국 익명이지만 인터뷰를 승낙하고 당시 외계인 사체의 수송작전에 직접 참여했다고 주장하는 군인과 미국 군항기가 당시 인근 공항에 긴급히 착륙했다고 하는 관제탑 직원의 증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시 브라질 정부는 공식적으로 이런 사실을 전부 부인했었는데요. 그러나 Varginha시의 주민들과 이 사건 관련자들의 생생한 증언, 브라질 UFO 연구가들의 오랜 조사 결과와 최근 밝혀지고 있는 사실들까지 종합해보면 브라질 군에서 외계인 두 개체를 생포했고 그중 하나는 이미 죽어버린 사체였으며 이 외계인들이 탔을 것으로 추정된 UFO 잔해를 수거한 뒤 외계인과 UFO 잔해를 전부 미국 공군에게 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큐멘터리 출시 6개월 이후인 지난 2023년 3월 인터뷰를 통해서 James Fox 감독은 사건 당시 생포된 외계인을 담당했던 브라질 의사 2명의 증언이 있었다고 발언을 하는데요. 이 의사들에 따르면 미동도 하지 않고 누워있던 외계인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 텔레파시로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했다고 합니다. 너네 인간들에 대해 안쓰럽게 생각한다. 인류는 인류의 잠재력과 진정한 모습을 전혀 인지 못하고 있다. Varginha 사건의 외계인 사진을 비롯하여 무려 35초짜리 영상이 존재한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James Fox 감독이 이를 확보하기 위해 브라질 UFO 연구가들과 함께 노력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UFO 존재를 입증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UFO 관련 정보는 xline에서 출범한 UFO 연구 네트워크 KURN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